자, 이번 시간은 6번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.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쉽게 그냥 근계관이다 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을 일반적으로 알파, 베타를 잡죠. 요 두 근, 얘랑 2차 방정식의 일반형에서 이렇게 ax제곱 플러스 b제곱은 c 이렇게 나왔을 때 이 계수와의 특별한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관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. 우리가 얘를 하기 전에 먼저 중학교 3학년 때 2차 방정식 작성을 했어요. 물론 여기 뒤에서도 나오긴 하겠지만, 자, 어떻게 중3 때 이용했냐면 2차 방정식 작성을, 자, 2차 방정식에 작성할 때 첫 번째 조건으로 해가 주어질 때예요. 해가. 근데 지금 필요한 건 해 주어질 때니까 해가 알파, 베타라고 주어졌다고 칩시다. 그 다음 두 번째, 2차 계수가 1이라고 해봅시다. 그럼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는 어떻게 식을 만들었냐? 해가 알파니까 x-알파를 갖고 베타니까 x-베타를 갖는다. 얘는 0이다. 그런데 2차 계수는 얼마? 1이다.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. 그럼 얘를 조금 전개를 해서 알아봅시다. 왜? 우리가 아까 해와 요 일반형 형태에서 보자 그랬잖아. 그치? 근데 이거는 인수분해 형태니까. 그럼 얘 전개를 하면 x제곱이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. 뒤에 상수항은 알파, 베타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근계관의 특성을 가는데, 첫 번째, 근계관을 해봅시다. 그럼 근계관을 할 때 우리가 잘 봐요. 우리가 만약에 여기 계수가 1이 아니고 만약에 2다 라고 하면 이 앞에 숫자가 어떻게 돼? 2로 바뀌죠. 그죠? 그래도 얘 전개할 때 최고차 계수를 없앨 수 있어요. 그지? 그래서 간단히 바꾸면 이렇게 되겠지. 맞아? 그래서 우리 근계관을 할 때 전제 조건을 먼저 깔고 갑시다. 얘 조건. 어떤 조건을 깔고 갈 거냐면요. 무조건 2차 계수를 1로 만들 겁니다. 자, 2차 계수를 1로 만든다는 얘기는 우리가 여기 앞에 뭐가 이렇게 곱해져 있든 간에 얘를 양변의 같은 수로 나누겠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래서 얘 1로 바꾸는 방법은 양변에 같은 수로 나눌 건데 뭐 2차 계수로 나누어서 1로 만들겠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1로 나눴을 때 이 형태가 되는데 여기를 봅시다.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니까 이 1차 계수를 봤더니 1차 계수에 뭐 친 거? 아, 1차 계수에 봤더니 1차 계수는 두 근의 뭐? 합이죠? 근데 이 합 앞에 뭐 있어? 마이너스가 있어요. 그죠? 맞니? 아, 1차 계수는 두 근의 합에 마이너스 친 거다. 그런데 우리가 사용할 때는 아, 합이 주어지고 계수를 구할 수 있지만 계수를 구하고 합을 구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마이너스가 이항된 아, 1차 계수의 마이너스가 두 근의 합이다. 같은 얘기지만 우리가 필요한 형태로 따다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경우 이렇게 나왔고요. 두 번째, 이제 상수항입니다. 이 상수항은 두 근이 어떻게 돼 있어? 곱으로 이루어져 있네요. 아, 상수항은 뭐? 두 근의 곱이다. 그래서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는 2차 계수 1로 고정시키고요. 1차 계수 확인했을 때 뭐 1차 계수에 마이너스 때 두 근의 합을 한다. 선생님 솔직히 이걸 다 많이 쓰긴 하지만 다음에 상수항은 두 근의 곱이다. 이런 관계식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근계간으로 두 번째 활용할 수 있는 거를 확인을 해봅시다. 얘는 뭐냐면 앞에서 배운 식의 값이에요. 우리가 식의 값은 해가 주어질 때 했던 것도 기억나죠? 차수를 낮추는 거. 그런데 우리 근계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 뭐냐면 우리 근계간에 사용할 수 있는 게 두 근의 합이었죠. 다음 두 근의 곱이었죠. 그죠? 자, 그럼 두 근의 합과 곱이 있어. 아, 당연히 우리 세트로 나올 수 있는 거 두 근의 차, 혹은 제곱의 합, 혹은 세제곱의 합, 네제곱의 합. 얘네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거지. 그럼 얘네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게 뭐야? 아, 우리가 문자가 몇 개로? 두 근인 알파, 베타의 관계식으로 나왔을 때 식의 값이 됐니? 이때는 뭐? 요걸로 뭐? 곱셈 공식 변형을 사용해서 식의 값을 찾는다라는 것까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7번. 이번에는 2차 방정식에 작성하는 요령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. 물론 이 2차 방정식 작성하는 방법은 중학교 3학년 때 나와요. 그죠? 거기에 몇 가지만 더 얹어서 생각을 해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2차 방정식 작성하는 거 아까도 알았지만 뭐 인수분해 형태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언제 인수분해 형태로 만드냐? 당연히 뭐 여기서처럼 근이 주어질 때, 이 근도 두 근이 주어질 때겠죠? 두 근이 주어질 때 여기에 뭐 2차 계수까지 주어져야 돼요. 물론 2차 계수가 주어지는 방법은 뭐 대놓고 2차 계수가 얼마다? 예를 들어 한글로 2차 계수가 뭐 3이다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식의 식이 이런 형태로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어떤 형태가 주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면 두 근이 주어졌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아까처럼 인수분해 형태로 찾았었었죠. 맞아? 여기 2차 계수 곱하고. 그럼 우리가 이 인수분해 형태는 언제 사용하는 게 좋은가라는 거죠. 얘는 솔직히 방정식을 사용해서 나타내기보다는 나중에 함수 활용할 때 사용하는 게 좀 더 쉽습니다. 함수에서 뭐냐면 어차피 우리가 방정식이랑 함수랑 연결돼 있을 거니까 함수값 찾는데, 함수값. 왜 함수값이라는 건 뭐 알파의 베타라고 합시다. 알파 베타 쓰기 좀 그러니까 뭐 AB라고 하자. X에 얘 넣었을 때 Y 나와야 되잖아, 그지? 근데 X에 여기 넣으면 1차와 1차니까 계산이 좀 간단해요. 2차에 넣고 제곱하는 것보다. 그래서 함수값 나왔을 때는 굳이 전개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. 뭐 일반형으로 나왔는데 인수분해로 바꾸라는 얘기는 아니에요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함수값 찾을 때 인수분해 형태를 많이 쓰고, 두 번째 우리가 지금 방금 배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예요. 얘도 당연히 근과 계수와의 관계니까 두 근이 주어져야 되고요. 여기에 2차 계수까지 주어져야 돼요. 그러면 위의 조건과 밑의 조건이 똑같잖아. 그죠? 맞아요? 그러니까 우리 이 2차 방정 작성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태기를 해야 됩니다. 어떤 걸 할지. 그럼 얘 어떻게 주어지냐면 얘는 당연히 우리 근계간에서 계수를 1로 놨죠? 여기를. 이 가정 깔아놓고요. 여기에 마이너스의 여기가 두 근의 합이 되겠지. 이게 1차 계수. 다음에 플러스 두 근의 곱이 되겠죠. 됐어? 그리고 이 2차 계수를 어떻게? 이 바깥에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럼 이 형태는 언제 많이 사용되냐면 당연히 식이 다 나열돼 있지 벌써. 그래서 식을 구하라 혹은 식을 써야 될 때 근계관을 이용해서 식을 많이 작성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2차 방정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.